근데 더 오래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아.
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공격을 준비하십시오.
정답입니다. 원챔 너무 좋죠?
끝나지 않았어요.
왼쪽으로 간다.
방금 살짝 밀게. 나이스.
어, 시그마 잘 걸었는데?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. 그러면 호그 그래본다 이거. 잘 갈랐는데. 어, 다 잡아봐 이거 다 잡아봐. 빨리 밀어줄게.
호구 호걸림 호걸림.
잡아봐.
나이스 디바. 와, 디바가 딜 다 넣어줬다.
위도우는 안 데리러 가.
트랩 맨 마지막에 남았고 지금 탱커랑 아나 탱커랑 아나.
셋이 밀자, 셋이 밀자, 이거 셋이 밀자. 밀만한데 이거. 이거 벽으로 터칭 막자. 한 번 더 막을게 내가 터칭하면.
트랩?
얘, 얘네 막을 수 있어. 얘네 터칭 막을 수 있어. 나이스. 시그마 잡아, 시그마, 시그마 넣어놨어, 넣어놨어. 아, 아, 나 끌린다. 나 끌린다. 어, 너, 나이스.
오. 아나 아나.
뺐어, 이속 뺐어.
어임. 왜 풀림 트랩이?
하나 넣어놨어. 하나 잡아봐. 문,
멜시 멜시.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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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메인님 일로 와봐.
오케이 오케이.
메인님 일로 와봐.
힐 빠짐 힐 빠짐. 우리 루시우가 자는 상황이야. 루시우를 살리려면 벽을 이렇게 치면 확실하게 살릴 수 있어. 여기 치면은 대신 호구가 도망가겠지. 킬을 못 내. 뒤에 치면은 호구를 킬낼 수는 있지만 루시우는 못 살려. 근데 호구를 올리잖아? 호구를 올리면 일석이조 벽. 이렇게 그림이 풀려.
형아 벽 부숴봐. 나 이속도 이속도. 이거 호그 끌자, 끌자, 끌자. 나 비티스, 비티스. 지금 떨어놨어. 잡자. 이 층. 트레, 트레. 이거 물린다. 이건 봐줄게.
왼쪽에 호구 온다.
나 트레랑 일 대일 중이다, 뒤에서. 홀딩 해줘.
아이고. 까비 까비.
나이스.
어, 나이스.
발 빠지고.
와, 나 막아줄 수 있어, 어머니. 이속해줄게, 이속해줄게. 호그 못 잡나? 호그 넣었어, 호그 넣었어. 잡았다.
나이스.
애쉬 도와줄게. 조금만 더 되나?
우리 살 수 있나?
어, 뭐야, 이거 호그 여기 어떻게 들어왔어?
막 비벼. 존나 비벼. 존나 비벼. 얘 일로 가.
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?
얘 일로 갔다 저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존나 비벼. 막, 막 비벼.
끌리는 거 조심. 호 빠지고. 호그와드, 호그와드! 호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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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그! 방 안에 왜 하나? 아, 방 안에 하나? 나이스, 아커. 쟤 펄스 있어, 펄스 있어, 조심. 호그 막아놨다.
빼시, 빼시, 빼시. 나이스.
에라이 개새끼야. 불사 빼라. 한 번 더 올려버리기. 바로 올려버리기.
오, 나이스.
저희 한 턴 밀리면은 좀 빡세요, 이거. 어, 뭐야. 어, 지하, 지하, 지하.
그리고 호그, 오, 잡았다. 나이스. 얘네 이 층 다 온다, 이거. 우리 바티오로 하면 돼, 이거. 호그 살릴게, 호그 살릴게.
다, 다 바꿔, 자꾸 빼놨는데 이거? 다 개피, 다 개피, 다 개피. 어. 불사. 메이공 걸었다, 메이공 걸었다. 시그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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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그마.
아! 아! 막았어, 막았어!
오필, 오필.
나이스.
어, 나이스지.
<laughs>
지지. 야.
아, 이렇게 사산 또 찍었다. 나이스.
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있어요? 이거면 막을 수 있어요.
아, 근데 메이 나왔다, 메이. 이거 이 층 밀고 오겠는데? 후방에다가 메이인 거 보니까?
이층 맞다, 이층 맞다. 벽 끼워, 벽 끼워, 벽 끼워. 갈것 같은데? 일단 좀 잘랐어.
메이 캐리. 어, 이 층 뭐 있나? 어, 모르, 모르겠다, 아직. 이 층, 이 층인가 지하 같은데?
얘네 지하 같은데, 지하?
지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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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하!
우리 그냥 이층 먹고 하자.
천천히.
저기요, 좋아요. 한 번만 좀 해주실래요? 다들 고마워요.
But I have to be me, and everyone can see.